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신년을 맞이해서 우리 강남 노무법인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노무법인 하면 일반적으로 뭐 노무, 인사 뭐 이런 전반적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쭉 나열해 보면 사실은 우리 강남 노무법인에서 서비스하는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우리 강남노무법인 특징은 모든 서비스를 영어하고 한글로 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 이 강남노무법인은 올해가 그 이십 년 어, 되는 바로 그런 해입니다. 이십 년 동안 공인노무사로서 어, 노무법인을, 노무법인에서 관련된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좀 개별적 서비스, 어, 개별적 근로관계 서비스, 또 집단적 노사관계, 그리고 사 대 보험 관련된 서비스, 그리고 또 여기 급여관리 payroll 서비스, 또, 어, 강남 노무법에서는 특별히 행정사 업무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비자 발급하고, 어, 그 번역공증 이런 문제도 같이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요 내용으로서는 어, 주로 고객의 대상이 외국인하고 그 외, 외투 기업입니다. 당연히 국내 기업도 하지만은 저희 강남노무법에 있는 구성원들은 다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어, 직접 원어민들과 계속 영어 서비스를 해주고 또 그 본사의 어떤 담당자분들하고 그 노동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강남노무법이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서비스는 이 강남노무법인은 자문사가 한 팔십 개 정도 됩니다. 이런 자문사에 대해서, 어, 맞춤형 노무 서비스를 해주고 또 비용도 그 월 단위로 청구를 하기 때문에 그, 어, 연간 계약을 바탕으로 월 자문료를 받고 있습니다. 어, 주로 그 인사관리나 아니면 노무관리 또 노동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개별적으로 나눠서 또 이런 이제 정기적으로 서비스를 받는 이런 회사가 있고 또 일회성으로 받는 이렇게 노무 컨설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이 컨설팅을 하는 그 중에 어떤 근로조건에 관해서 형성하는 이 부분이 취업규칙 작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취업규칙 최초의 작성을 영어하고 한글로 해주고 또 그에 대한 어떤 변경된 내용, 또 취업규칙에 대해서 어떤, 어, 법률 의견을 좀 물었을 때 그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는 그런 내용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국인 회사 같은 경우는 근로계약서, 그 현재의 근로계약서 작성, 또 근로계약서에 대한 어떤, 어, 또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가, 이런 까지도 이제 근로계약서 컨설팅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사건으로는 그 직장 내 괴롭힘 또 성희롱 관련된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에 대해서 조사하고 또 그에 대해서 보고하고 또 징계에 관련돼서 또 자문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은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게 법제화가 됐습니다. 사업주의 의무적인 조사 내용이 들어오면서 각종 그 회사에서 각종 기업이나 공기업 이런 데서 철저하게 조사 과정, 또 그 징계 처리 과정, 또, 어, 그, 그 어떤 괴롭힘에 해당되는 여부까지도 이제 컨설팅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공인 노무사에서 많이 하는 게 바로 이런 사건입니다. 이게 해고 사건, 또 징계 관련된 사건, 또 부당노동행위 사건, 이런 부분을 노동인의 제, 어, 노동위원회에서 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징계 컨설팅도, 어, 하나의 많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최근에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데 많은 회사들이 인원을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비용이 인건비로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구조조정 관련돼서 제가 책자도 만들고 관련된 컨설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어, 전면적 구조조정이나 부분적 구조조정 아니면 그 권고사직 이런 과정을 구조조정, 구조조정 컨설팅 차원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저 근로시간제 도입 관련돼서 컨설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재택근로, 어, 재택근무 도입이나 아니면 탄력적 근로시간제, 그리고 포괄임금제, 어, 이런 부분도, 어, 적정하게 이제 받아들였고, 또 어떻게 시-, 이제, 어, 그 규정을 바꾸고 적용하는지 이런 부분도 컨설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비정규직 컨설팅으로서 그, 어, 많은 기업들이 오랫동안 이렇게 외주 업체를, 어, 직접 사용하면서 직접 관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불법 파견 문제도 있고 불법 도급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규모가 있는 이런 회사의 그 불법 파견, 불법 도급, 이런 자회사 관리 이런 부분까지도 직접, 어, 컨설팅도 직접 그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체크를 하고 그 보고를 하고 또 그 보완된 내용에 대해서 개선 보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근로감독 사전 예방점검 요, 요 부분도 이 강남노무에서 만드는 이제 근로감독 사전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이제 근로감독에 대비해서 컨설팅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도입한 인사노무 및 준법, 어, 인사노무, 어, 준법 감사, 어, 이런, 어, 감사하는 제도인데, 이 부분도 회사가 요청에 따라서 직접 그 회사에 찾아가서 인사노무 어, 관련돼서 노동법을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그 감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개별적 근로관계인데 또 집단적 노사관계 부분에서도 저희가 강점으로 어, 직접 그 노동조합이나 또는 회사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본 공인 노무사인 정봉수 노무사는 그 집단 노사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강점이 많이 있다고 이제 자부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그, 어, 울산하고 포항 출장 가면서 어, 어떤 어, H 회사에 대해서 그, 어, 어떤, 어, 그, 그 단체 협상을 통해서 어, 잘 그 단체 협약을 마무리했던 이런 컨설팅도 있고, 또 뭐 서울시나 서울시립대, 그리고 또, 어, 그 고양문화재단, 그리고 동광기연, 또, 또 충북 영동군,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어, 이런 회사들에 대해서 그 노무 컨설팅을 해주고 저, 단, 어, 바람직한 단체 협약을 체결한 그런 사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최초의 외국인 노동조합을 만드는 그런 내용도 있고, 그런 노동조합이 단체 협약도 체결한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노무법인은 어, 본 정봉수 노무뿐만 아니라 다른 여기에 구성원 노무사들이 집단적 노사관계에 대해서 잘 처리하는 그런 노하우가 겨, 어떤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잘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강남노무법인은 좀 노무사 업무하고 좀 별개로 행정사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비자 발급 업무에 대해서 제가 대응을 해주고 있고, 그러니까 비자, 특히 전문직 비자에 대해서 제가 좀 잘 마-, 그, 그거를, 그러니까 비자를 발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그, 어, 여기 일반 행정사뿐만 아니고 번역 행정사 자격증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영어 번역에 대해서 그 공증도 해주고 번역도 해주고 또 관련돼서 또 확인도 해주는, 어, 그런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예.
아, 그렇군요. 사실 지금까지 뭐 아주 그 서비스가 개별적인 서비스와 집단적 서비스 그리고 행정사업 관련해서도 아주 그 길게 어, 말씀을 해주셨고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으로 어, 우리가 아, 알게 되었는데, 일단은 클라이언트가 그 우리 그 강남노무법인에 이런 서비스를 의뢰할 때 지금 고정적으로 우리가 연간 그 계약을 해서 하는 고객들이 있는 반면에 단편적으로 또 문의가 와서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홍보나 어떻게 하셔서 이렇게 고객들이 찾아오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예, 우리 강남노무법인은 어, 처음부터 외국계 기업하고 외국인을 어, 목표로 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 기업도 잘 하지만은 플러스 알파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본 공인 노무사가 어, 어, 어떤 영어에 대해서 많은 책을 출간하고 있습니다. 한 열다섯 권 정도를 영어하고 한글로 출간하고 있고 계속 그 개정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내용하고 또, 어, 매월 기고문을 지금 한 십구 년 이상 기-, 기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또, 또 최근에는 매주, 어, 그 강남 소비자 저널하고 또 제 강남 노무법인 홈페이지, 그리고 또, 어, 유학신문, 그리고 또, 어, 경인 매일신문, 이런 신문에 대해서 그 일주일에 한 번씩 그 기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가벼운 주제로 어렵지 않게 기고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또 제 홈페이지, 제가 홈페이지나 또 그 페이스북이나 링크드인이나 레딧 이런 데를 통해서 계속 영어하고 한글로 기고문을 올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 스토리 형식으로 재밌게 올리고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올린 결과를 통해서 관련된 사이트에서 손님들이, 고객들이 그 내용을 보고 오고, 또 이렇게 많이, 어, 영문 자료하고 또 한글 자료가 올라가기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구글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본 강남노무법인이 항상 첫, 어, 화면에 띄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 어, 지금 김혜선 고문님하고 이렇게 동영상 만드는 게 벌써 한 천오백 개 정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만들고 있는데, 이런 게 그 인터넷에서 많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렇게 만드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하나 만드는 그 내용, 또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또 강남노무법인 오게 되면은, 어, 고객한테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해준다는 이런 어떤 확신을 가지고 이런 고객들이 이제 뭐 찾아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특별히 그 뭐 유료로 해서 광고하는 건 없습니다. 다만 저희가, 어, 강남노무법인은 이런 열다섯 개의 책을 발간하고 있고, 또 분기별 사례집을 지금 만 십칠 년 동안 그 매 분기마다 만들어서 지금 육십팔 권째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 천오백 부 정도 만들어 가지고 요즘은 한 천삼백 부로 좀 줄었지만은 이 만드는 거를 한 천 부 이상을 그 개별 고객들한테 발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면 우리 강남노무법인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은, 어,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투자해가지고 거의 십삼 년 이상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앱은, 어, 제가 만든 그 책 열다섯 권, 그리고 또, 어, 자동 작성 서식, 자동 작성하는 이런 게 열다섯 개, 그리고 또 각종 인사 노무 서식 한 사백 개, 동영상 한 천오백 개, 그 외에도 각종 그 관련된 뭐 규정이나 이런 내용이 풍부하게 있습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이런 자료를 그 인터넷상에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자료를 보고 고객이 스스로 어, 선택해서 강남노무법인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홍보를 다양하게 하고 계시고 열심히 그 이 앱이라든지 책자를 발행하고 계셔서 어, 많은 서비스를 하고 계신 만큼 이천이십오 년에도 우리 강남 노무법인을 찾는 많은 고객들이 어, 많이 늘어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